자, 뭐 자료교육은 이 정도면 끝나도 될 것 같고, 자, 가장 우선적으로 이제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내가 브리핑을 해줄게. 자, 원교, 김태섭, 그거 한번 펴볼까?
네. 뭘 펴봐? 그런 게 있어요.
자, 집중. 자, 여기 요 빨간색, 요거 빨간선 보이지? 요거 쭉 해갖고 이렇게 된 거 정확히 이 위로 본부장급 이상, 여기서 내려오는 어떠한 결재에 있어서도 아무런 토를 달면 안 된다. 아, 특히나 그 뭐야, 우발 손실이나 어, 누락사항이 있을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돼? 그 김 과장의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해서 다 채워 넣어야 한다.
업무 보다가 창의력 대장 되겠어요.
어, 어, 뭐 이렇게 이게 뭐 대장이든 사단장이든 뭐 그거는 알아서 하시는 거고. 그리고 자, 여기 가장 중요한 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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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 아니, 이분
어, 본부장인데 뭐 박멍석?
멍석이 아니라 명석. 명석은 바닥에 까는 걸 얘기하는 거고, 이분은 그냥 머리가 좋을 때 얘기하는 명석. 어? 실제로는 돌대가리지만. 아이, 뭐 아무튼 이분에서 내려오는 그 결제에 있어서는 간혹 가다가 그 뭐 그 남극에 가서 에어컨을 사왔다는 그런 영수증이 이렇게 껴 있어도 무조건 처리를 해드려야 된다.
교회에서 목탁을 산 영수증도 처리해주라.
와, 그렇지 그렇지. 응? 똑똑해.
이거 사이즈 보니까 딱 회장님 아들 뭐 그런 건데?
어, 야, 보기보다 그냥 똑똑하네 진짜로. 어?
근데 이거 처리 안 해주면.
에이, 그러면은 걔 지랄을 그냥 많이 언짢아 하시겠지.
근데 저 빨간색 위에 핑크색 삼각형 두 개는 뭐예요?
어, 아, 이 두 분은 그냥 우리 회사 내에서 그냥 오늘 내일 하시는 분들, 뭐 딱히 신경을 쓰지 않아도 되지만 간혹 가다가 뭐 돈을 좀 많이 쓴다 싶으면 좀 눈치도 좀 주고, 뭐 그냥 하고 싶은 대로 그냥 해도 돼. 예.
그 저 위에 저 노란색 저거 되게 중요해 보이는데? 저건 뭐죠?
어, 맞아. 이거 뭐지? 야, 이거 굉장히 큰 의미가 있는 건데? 아, 이거 뭐였더라 이거? 어, 기억이 안 나네. 이거 왜 표시해놨지?
그 지난번에 손에 떡볶이 묻은 거 닦은 겁니다.
아, 아! 아, 맞다 맞다. 야, 그때 아, 떡볶이, 아, 내가 이렇게 해갖고 묻어갖고 이렇게 닦은 거였구나. 야, 그때 태섭이가 사왔잖아. 야, 그때 쌀떡볶이를 사왔어야 되는데 그냥 밀떡볶이를 사와갖고 쟤는 참.
떡볶이는 밀떡볶이죠.
아니지, 떡볶이는 쌀떡볶이지.
취향은 존중해 주셔야죠.
에휴, 존중은 해주는데 나는 그냥 쌀떡볶이를 좋아한다 뭐 그런 거야.
어, 아무튼 뭐 김 과장은 앞으로 자 오 분 동안 이거에 있어서 다 외워야 돼. 아, 사진을 찍어서도 안 되고 기록을 남겨서도 안 돼. 이건 바로 폐기 처분할 거야. 우리끼리만 아는 거니까. 자, 오 분이야. 지금부터 시작해. 보기보다 똑똑하게 생겼으니까 잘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자.